네, 안녕하세요.
식물이 빛 에너지와 공기 중에 풀에서 빨아들인 물을 이용해서 포도당을 만들고 산소를 배출하는 작용이 광합성이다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킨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그쪽 스토어에서
그래, 식물에게 빛은 없어선 절대 안 될 중요한 에너지원이지. 그럼 화분을 상자로 덮어버리면 죽겠네요.
여기서 마크 스킨 요거를 해주시고 이거를 다운받으세요.
상자 조금이라도 그런 데가 있으면 식물들이 그쪽을
식물은 자라는데 그걸 물과
이거를 다운받고 그래서 다운을 다 받고 여기서 열기 해주십니다.
식물은 옥신이란 호르몬을 가지고 있는데 그 호르몬 때문에 빛을 향해 자라는
그리고 스킨 여기서 뭐 도티가 가고 싶다 그럼 도티, 잠깐만요.
식물은 빛을 향해서 자라.
뭐 여기서 잠들 하고 싶다 그럼 잠들 하고 이렇게 스킨 하면은 이렇게 해주세요.
이렇게 한 개의 강낭콩 줄기가 빛을 향해서 자랄 수 있게 통로를 만들어주면 강낭콩 줄기가 이 길을 따라서 이렇게 둥근 모양으로 자라겠지?
이거 여기서
그렇게 자란 강낭콩 화분 두 개를 반대 방향으로 마주보게 놓으면
자기가
원하는 거
원하는 거를 네, 여기서 하나 골라주십니다.
골라.
글쎄, 일단 합성하면 제대로 나와야지.
요거를 여기 다운로드 이거 눌러주시면 이게 되잖아요. 그럼 이걸 다 취소해주세요.
제발 잘 자라라. 알았지?
왜 합니까?
그리고 마인크래프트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스킨 눌러보기 이거 누르시고
태양충 백 선생님 아니세요?
여기서 이게 요런 사진이 뜹니다. 이런 사진을 하나 눌러주시면 이렇게 저희가 다운받은 스킨이 있거든요.
됩니다.
네, 여기서 그 하나 자기가 그 했는 거 여기서는 똑같은데 알렉스라고 싶다 그러면 여자분들은 알렉스를 하시겠지만 저 남자니까 스티브 해가지고 여기서 설정해가지고 여기서 이름을 바꾸시면 됩니다.
뭐지? 봄 햇살 같은 이 따뜻함은?
여기서 sleep GROUND GROUND, 네, 이거를 완료 해주시고 저는 3인칭으로 게임에 플레이 들어가보라. 자, 보세요. 봤습니까? 이것이 바로 잠들이의 클래스. 제가 알려준 그 MCPE 거기서 다른 스킨 하고 싶다 그러면은 원하는 스킨을 검색창에다가 적고 이렇게 제가 알려준 방법대로 네, 하시면 됩니다.
이번에는 자, 쓱 오늘은 잠들 요거 스킨을 만들어봤는데 오늘은 스킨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는 그냥 제가 여러분들이 그냥 만들어보면 좋겠다. 스킨이 스티브밖에 없으시다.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엔 이상으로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병스.